이천이십 년 십이월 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서 삼 장 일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나서 삼 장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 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 옷을 입고 제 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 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읽은 요나서 삼 장에는 요나의 선포와 니느웨 백성의 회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부터 이 절까지는 요나에게 다시 주시는 하나님의 소명의 말씀이, 그리고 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요나의 니느웨 멸망 선포가, 그리고 오 절부터 구 절까지는 니느웨 백성의 회개가, 그리고 마지막 십 절에는 니느웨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라는 제목으로 기도의 제목을 삼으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은 도망쳤던 요나에게 똑같은 명령을 내리셨다는 것입니다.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은 요나를 향해 두 번째로 똑같은 말씀을 주시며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은 무엇이냐면 요나서 일 장 이 절에 나오는 대로 니느웨로 가서 니느웨의 멸망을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일 장 이 절에, 일 장과 이 장에 나오는 내용대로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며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향하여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큰 물고기가 바다에 빠져, 빠지게 된 그를 삼키게 되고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다시 그 육지로 토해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시 요나에게 똑같은 그러한 사명을 다시 한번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돌이키기만 하면 과거를 문제 삼지 않고 용서하시며 다시 좋은 기회를 또다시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은 실패한 자들을 다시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하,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시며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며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다시 허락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열심에 반해 요나는 불성실하고 소극적으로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요나가 니느웨로 갔을 때 그는 삼 일이 걸리는 니느웨 성읍을 삼 일 동안 다니며 선포한 것이 아니고 하루만 다니며 그는 그 니느웨 성읍의 멸망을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전한 메시지를 보게 되면 그는 어떻게 해야 살 수 있는지, 또 하나님의 멸망의 그 내용이 무엇인지, 왜 무너지게 되는지 이러한 내용은 선포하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요나는 불성실하고 소극적으로만 순종하였지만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도망쳤던 요나에게 다시 종이, 동일한 사명을 주시며 그 하나님께서 명령을 주신 것을 잘 기억하고 우리 모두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신 나의 사명이 무엇인지 잘 깨닫고 그 사명을 성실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니느웨의 놀라운 회개 운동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인데 오 절 말씀만 읽겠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 옷을 입은지라. 아멘. 요나의 그 하루 동안의 선포에 니느웨 사람들은 큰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내용을 보게 되면 그들의 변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니느웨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금식을 선포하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굵은 베옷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소문이 왕궁에까지 전해지게 되었고 왕도 그 소식을 듣고 보좌에서 내려와 왕복을 벗었고 굵은 베옷을 입었으며 제 위에 앉았다는 것입니다. 그들 모두가 하나님을 믿었고 그들은 금식하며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니느웨가 하루 동안 다니며 그 니느웨 성이 멸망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을 때 니느웨 성읍이 엄청난 반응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완전히 돌이켜서 금식하며 회개하며 하나님을 믿으며 그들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니느웨 백성들은 사실 요나 선지자의 말을 무시할 수도 있었습니다. 또 이상한 소리를 하는 요나를 감옥에 가둘 수도 있었습니다. 또 아니면 붙잡아서 매를 때릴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나의 선포를 듣고 그들은 회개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선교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뿌리는 작은 그러한 복음의 씨앗은 그 씨앗이 자라나 놀란 구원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회개 운동과 구원 역사를 이루시는 큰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놀라운 회개의 역사와 구원의 역사가 날마다 날마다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진노의 뜻을 돌이키셨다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요나의 선포와 니느웨의 회개로 하나님은 니느웨를 향한 심판의 뜻을 돌이키, 돌이키셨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든지 회개하고 돌이키면 과거를 따지지 않고 용서하시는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주님도 세 번씩이나, 세 번씩이나 주님을 부인하였던 베드로를 용서해 주셨고 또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러한 무리들도 예수님은 그들 향해 용서를 선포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들이 심판을 받아 멸망당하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예수님이 길이며 진리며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두가 생명의 길로 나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세상을 향하여 담대하게 복음을 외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메시지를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능력만 본다면 너무나도 연약할 뿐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행할 때에는 놀라운 결실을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전혀 예측할 수 없는 방법으로 심판과 진노의 뜻을 돌이키시며 세상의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은 도망쳤던 요나에게 똑같은 사명을 주셨습니다. 니느웨의 놀라운 회개 운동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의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방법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날마다 날마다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우리 모두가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코로나의 위험으로부터 속히 저희들이 해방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 성전 건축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건축이 주님의 인도하는 귀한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사고 없게 하옵시고 또 민원도 없게 하옵시고 계획대로 예정대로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이를 위하여 애쓰시는 건축위원회, 당회 위에 또 모든 관계자들 위에 하나님이 큰 은혜를 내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에게 함께하여 주옵시고 영육간의 강건함과 말씀의 능력, 성령 충만함, 영적 지도력을 더하시며 이 나라와 민족과 대통령 그리고 인도와 캄보디아와 미전도 종족의 그 선교 위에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기도를 드리시고 건강의 문제도 물질의 모든 문제도 앞길과 직장의 모든 문제도 가정의 모든 문제도 하나님이 다 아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수능 시험이 끝나고 이제 대입을 위하여 진학을 위하여 저희들 원하는 학과와 학교에 진학하기를 원하며 기도하오니 하나님 그 길을 열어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